스타 많이 변했죠 여러분들. 오이 뭐야, 이거는 렌타디라는 건데 디펜스야. 디펜스 막는 거.
랜덤 타워 디펜스로 어서 오라고.
나는 좀 이거 고수야. 아니 우리 시브레 누나가 왜 매니저 안 올라가 있노? 여기 유산 뭔지 아는 사람?
준비가 끝났다.
아, 우리 회장님 반갑습니다. 소리 어때요? 소리 스타 소리 괜찮아요? 회장님?
보고드립니다.
흉가 형님, 오늘 기훈이 그 팬 시청자분께서 소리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금? 시청자분께서 놀래키는 거 그게 하거든요.
공격을 시작하자.
안녕. 조금 있다가 해장 방송이에요. 게임 소리 어때요 여러분? 괜찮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훈이 팬께서 별풍선 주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흉가 방송해야 돼. 저번에 미리 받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흉가 방송 해야 돼요. 내 흉가 방송 같이 가서 그거 말고 이 왜 50원이 어디 갔노? 뭔데? 저녁에 갈 생각이에요 형님. 이렇게 종류별로 울트라, 히드라, 레이스, 뭐 벌처 이래가 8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거를 다 모으면, 종류별로 다 모으면 미션이 한 개 깨져. 오우 빠베! 바로 합쳐야지. 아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못되겠다. 안 낀 갔나? 됐나? 됐어? 아, 요.
흉가 한 9시쯤에 10시쯤에 가야지. 오늘 흉가 한 개 정해가지고 거기 가가지고 사람들을 배치시켜가지고 됐나 놀래키는 걸로 할게요. 놀래키는 걸로. 재밌게. 재밌겠죠? 아, 이 양반 또 희한하게 하네. 이게 미션 깨지는 거거든. 지금 히드라, 뮤탈, 레이스, 스카우, 드라군 나와야 되고, 드라군만 나오면 되나? 나는 이거 자주 깨거든. 귀신의 집 많기로. 좀, 분장도 좀 하고,
전투 준비 완료.
담력 훈련 시키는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 좀 부탁드리고, 한 개 팬가입도 감사히 받겠습니다.
1단계 시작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리 모르게 해야지. 형님들 알아도 돼요. 오늘 어차피 담력 테스트는 그렇게 간다고 해야 얘기했으니까. 뭐가 안 나왔노 지금? 아, 히드라만 나오노.
필요합니다.
드라군 뭐가 안 나왔지? 그렇죠. 드라군, 히드라, 뮤탈 다 나온 것 같은데 뭐가 안 나왔지? 재밌겠죠 오늘. 그래서 마린 나왔죠. 이거 깨졌죠. 편식쟁이 완료. 이러면 미션이 완료된 거야. 그래서 이제 두 개 나온 건 다 겹쳐야 돼. 두 개 나온 거는 다 겹치고, 럴커 나오는, 럴커도 있지. 럴커도 있는데,
공격을 시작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공격을 시작하죠. 드디어
아, 아칸이다, 씨. 아칸 졸라 썩었어요. 아칸 업그레이드가 이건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나온나? 괜찮나? 죽을 것 같나? 안 죽나? 안 죽나? 안 죽을 것 같나? 아, 사정거리가 안 되네.
업그레이드 완료.
안 죽나? 하나님, 부처님, 스님, 예수님,
1단계 시작해볼까?
와, 나! 골리앗 좋은지 모르겠어. 아, 골리앗까지 업그레이드가 돼서. 와, 나이스! 됐나 잘한 거예요, 지금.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남자 고스트 한 개 나와야지. 여자 고스트 두 마리, 세 마리 한 개 합치고. 빨리빨리 해야 돼. 이거에 컨트롤 게임이거든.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일단 탱크는 안 합치고 있을게요, 좀. 한 개, 두 개, 세 개. 아, 좀 남았네. 아, 웃기기 안녕.
미네랄이
업그레이드 다 조금씩 하세요. 아니, 업그레이드 필요 없다, 지금. 좋은 거 업그레이드 해야지. 야, 업그레이드 했으면 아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웃기기 좀 하는갑네. 말 좀 많은 거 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행님, 식사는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거 모르겠다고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만들어가지고 이게 디펜스 막는 거야. 얘들 막 나오는 거를. 지금은 이제 좀 약한 건데 나중에 된다 좋은 거 많이 나와요. 제가 멋있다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이 새끼 좋네. 뮤탈 합치는 게 제일 좋다. 아, 12시에 나온다고 형님. 12시 밥 좋죠.
2단계 달려보실까?
와, 이 새끼, 와, 36까지 업그레이드 했네. 와, 저는 이거 안 나오면 어쩌려고. 이게 재밌어, 디펜스. 이게 엄청 재밌어.
1단계 시작해볼까?
법원님 스타 초보 애들 박세님 실력 안 되나? 행위 제주에 맥히미도 있고 다 있는데 금방 배우죠, 저는.
렌타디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다.
아, 왜 여자 고스트 안 나오노?
공격을 시작하자.
큰 BJ가 누구예요, 형님? 아, 난고 나왔다. 아, 난고 저 나왔네. 아, 토고야, 안녕. 덕분에 잘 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샤이니 인사 한번 했는데, 샤이니님이랑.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세아 방송에 합당한 사람 모르겠는데. 누구지? 남자 고스트가 왜 안 나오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거루 형님요?
공격을 시작하자.
나왔다. 남자 고스트 나왔네요. 그럼 여자 고스트 합치고, 이까지 깨버리고. 아, 거루 형님은 제가 이기죠, 그래도.
2단계도 달려보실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불타스.
남순이는 이겨도 이기면 안 되죠, 형님.
1단계 시작해볼까?
남순이한테는.
전투 준비 완료.
인도맨 별풍선 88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형님! 뭡니까, 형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형님! 우리 형 아이가! 민기 아빠 환입니다, 형님!
좋았어.
아니.
뭐, 형님, 뭐? 황금새우 좀 이따가 기운이 깨우러 갈 거야. 연습 많이 해야 된다고, 형님. 저는 뭐, 기본 그게 있잖아, 근데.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아, 스타 실력 형님. 조금 돼요, 형님, 그래도. 너무 원하는 건 아니고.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나 보험 나오잖아요, 실력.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내 생각은 있는 것 같다. 좋았어. 전투 준비
스타 초보 개발자 컨텐츠 어떠냐고, 형님. 직이네, 형님.
임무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괜찮은데.
2단계도 달려보실까?
좋았어.
야, 이거 안 좋은데.
전투 준비 완료.
하지만 괜찮다. 난 초보가 아니니까.
1단계 시작해볼까?
공격을 시작하자.
아무라, 씨. 나이스, 뭐야? 아, 임마 나오노. 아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것만 주면 안 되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눈빛은 이영호네.
전투 준비 완료.
비슷하다.
전투 준비 완료.
한번 뽑아보자. 못 죽일 것 같은데, 오버로드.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사정거리가 짧아가지고, 아. 이거 한번 터주면, 이 터져도 돼요, 지금. 못 잡네. 아니, 그만큼 남나. 오케이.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그렇다고 이 아들 줄 수가 없는데.
얼마나 렌타디 합니다, 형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한 번 더 쉬고 5분 타이밍에 overlord 나올 타이밍에 이거 싹 다 밀어가지고 싹 다 해야 되겠다.
도움이 필요한가?
도박이다 지금부터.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1단계 시작해볼까?
했는데
2단계도 달려보실까?
컨트롤 눌린데 왜? 이거 안 꺼지는데? 어쩌면 꺼지는데 노래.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아, 드디어. 좋았어.
렌타디는 형님 제가 더 잘할걸요 형님.
준비가 끝났다.
저는 렌타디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깨요. 컨트롤 M. 그래 형님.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잠깐만. 한번 해보자 씨. 나온나? 니가 이겨 내가 이기나 해보자. 어? 니가 이겨 내가 이기나 해보자 새끼야. 어? 나이스! 잡았어. 저는 08 해설했어요 형님. 그게 뭐 스타하고 관련 있나? 어? 스타는 실력 아이가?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도 달려보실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토고에 가문나.
도움이 필요하다.
이 마음대로 하는 것처럼 보여도 아닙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에이, 시부레 별풍선
도움이 필요하다.
아, 시브레 누나 11개 감사합니다.
11개 30분 전에 스타는 뭔 순서인지.
그 양반 누굽니까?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와, 이마 잘하네. 아, 진짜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까? 이거 왜 깨졌어?
준비가 끝났다.
아, 게임 좀 힘들겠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1단계
2단계도 달려보실까?
끝났다.
시작해볼까?
아, 이 나오면 안 되는데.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거의 됐다.
도움이 필요하다. 준비가 끝났다.
나이스 히드라. 예, 도움을 했는데요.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시블리노 스타 잘해요.
전투 준비 완료.
많이 없어도 괜찮아.
아, 벌처! 뭔데 왜 이상한 것만 나오는데?
도움이 필요한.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이거 한 개씩 안 넣으면 CP거든요.
공격을 시작하자.
골리앗.
뭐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어떻게들 지내세요? 거미지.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어예, 점드라까지.
준비가 끝났다.
일단
1단계 시작해볼까?
2단계도 달려보실까?
드라군.
안녕하세요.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아, 표정 무서워요.
오, 최고야. 많이 없어도 괜찮아.
Vulture!
괜찮아.
Nice! Nice vulture 3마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낚시가 졸라 잘하고 있으니까.
준비가 끝났다.
지렁이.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예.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아군 토리다스.
더 이상 돌아갈 곳은 없어.
오, 야, 야, 안 된다.
이젠 정말 업그레이드뿐이야.
전투 준비 완료.
보자. Guardian, Marine. Marine 한 개 가자.
뭐죠? 예, 거미지. 명령을 내리시죠.
첫!
필요한.
Nuclear launch detected.
아, 괜찮다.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33단계. 이번까지만 딱 지을게요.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거미지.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저글링이가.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가 끝났다.
아씨.
아둔 토리다스. 공격을 시작하자.
2단계로 달려보실까?
준비가 끝났다.
눈빛 이해 좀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와, 아까 없다. 깨져, 깨져, 이제.
명령을 내리시죠.
공격을 시작하자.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니, 꺼지지.
도움이 필요한가?
야, 뭐야. 나 좀 뽑아라, 뭐 좀.
명령을 내리시죠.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 완료.
3단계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다 필요 없다. 오로지 이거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잠깐만. 너 여기로 가라.
명령을 내리시죠.
필요 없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니도 꺼지라.
공격을 시작하자.
와, 뮤타 4마리다.
2단계로 달려보실까?
졸라 잘하죠.
내일 가면 좀 좋을걸?
다음 웨이브가 뭐야, 형님? 사치다. 필요 없다. Vulture 3마리의 모든 걸 건다. 왔나? 아, 이거는 100% 깨고, 야는. 아, Vulture가 사정거리가 많이 약해졌네. 옛날 Vulture가 아니네, 여러분들. 좀만 더 때리면 되겠다. 좀만 더 때려라, Vulture야. 깬다! 깬다! 깬다!
3단계 빠른 거 아니야?
깬다! 아씨. 이놈의 렌탈이 실력 진짜, 씨.